Let's go. 지금 정자역 다 왔습니다. Let's go. 왜? 졸려? <laughs> 와, 오늘 빨간 날인데도 사람이 많네. <laughs> 추워, 유진이? 아까 물어볼 때는 안 추워, 안 추워, 그래.
나가면 안 추워.
나가면은 더워, 더워, 더워 그럴 거야.
조금만 더 나가면 더워.
<laughs> 청계산산. <laughs> 청계산산에 또 올라갈 거예요.
유진이 데리고 가는 거야. 유진이의 체험시키는 거야, 체험.
이번에, <laughs> 이번에는, 어,
우리만 둘이 가봤잖아. 그러니까 유진이도 같이 가족끼리 가는 거야.
오늘
항시 같이 가봐야 돼.
기분 엄청 좋네요.
항시 좋아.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다니니까 <laughs>
<laughs> 얼마나 좋아, 우리 딸하고 하는. 안 그래?
유진이 배고파네. <laughs> 유진이 배고프네.
배고프다. 가서 먹을 건데 뭐라도.
가서 우동 먹으면 돼, 유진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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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laughs> 괜찮아. 조금만 기다려.
유진이 저 앉아도 돼. 유진이 앉아. 올라갔다가 천천히 놀다가 와서 막걸리 한 잔 먹고.
어, 어, 어.
응? 나 오늘 그쪽에 자리 있을라 모르겠다 그래. 사람들 엄청 많은데.
아니야. 자리가 있을 거야.
또 와서 막걸리 한 잔 먹고, 아, 파전 하나 먹고.
신나네. <laughs> 생각하기만도 <laughs> 엄청 재밌겠네.
그렇지. 아, 그러고 하면 좋지.
<laughs>
뭐랑데. 와.
와우.
원래 이 부분이 제일 맛있는.
먹어.
유진이 먹어. <laughs> 라면, 우동, 아직.
김밥 3줄 나왔어. 네. 젓가락 필요하신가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 맛있어, 오빠? 김밥이? 응, 나 이 집이 김밥이 좋아. 하고 우리 동네 영통구청에 거기도 맛있어.
그렇지, 그거 좀 많이.
응.
어, 시원해.
감사합니다.
오, 그릇 하나 없나?
산 올라가기 전에
시원하다.
배, 응,
배고프면 안 돼. 천천히 해. 어차피 우리가 뭐 저거 하러 왔니? 놀러 왔지?
응. 올라가서 누가 기다리는 사람이 없잖아.
그렇지. 우리 옷에서 기다리는 사람 재밌게 가다가 힘들어 <laughs> 내려오면 돼.
응. 신나게. <laughs> 재미있게, 신나게.
그렇지.
<laughs>
신나게 놀러 오면 돼. <laughs> 이거 좀 줄까?
우동 좀 줄까? 우와, 우동 왔다. 응. 유진이 우동 먹어.
우동 왔다.
오늘은 그냥 우동, 김밥하고 라면 간단하게 먹고 내려와서 막걸리 한 잔, 두 잔.
그러니까 저번에 그거 가자. 그거 되게 맛있더라고.
응, 그러니까 나 일부러 그 집에 간다니까.
우동 사랑.
맛있게 드세요.
응.
유진이는 맛있게 먹어.
아니요.
벌써 사람이 많이 내려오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올라가는데 <laughs> 아직 시작도 못하고 있는데.
내려와야 게 먹네.
<laughs> 그래도 올라가는 사람도 있잖아. 내려오는 사람은 내려오고 올라가는 사람은 올라가고. 오늘 애들 많다.
엄마, 힘들어.
응? 아직 시작도 못하고 있는데 벌써 힘들어.
나비가
생각보다 오늘 애들 많네. 그지? <laughs> 나 왜 자꾸 힘든 척해.
힘들어 진짜.
아이고, <laughs> 뭐 하는 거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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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laughs>
야, 우리 딸. 빨리 와. 가자, 아빠 가자.
물, 물, 물. 물 마실 거야.
물 마실까?
올라가는 사람 우리만밖에 없네.
아니야, 올라가자.
<laughs>
괜찮아. 가자.
다 내려오네.
포항에 무슨 오물 맞잖아.
저 뒤로 넘어오는 것 같아.
맞아, 맞아.
응.
존나 너무.
저쪽 길이 더 많이.
아니, 저 뒤로 해서 넘어오는 길이 있을 것 같아.
아,
저번에 왔을 때 이렇게 넘어오는 길이 있거든.
아, 그래요? 이걸 너무 천천히 하는 거잖아.
천천히 하면 천천히 해.
<laughs> <laughs>
맨날 얘기 안 나 차병원에서 할머니 병원
박유진, 힘들어? 천천히 가라니까, 천천히.
천천히.
<laughs> 안 덧 마이 굿
천천히. 맞지? 천천히.
이거 너무 천천히 하는 거잖아. <laughs>
천천히.
힘들지? 어?
조금 더워.
어? 야, 많이 덥다.
더워.
어. 오빠 봐, 땀 나는 거. 얼마 안 올랐는데.
어. 날씨가 더워져서 그런 거야. 이런 사람들 자꾸 봄에 하고 가을에 많이 <laughs> 자기 따라와.
야, 저거, 어? 어, 알았어.
<laughs> 천천히 가자, 천천히.
어?
개미 엄청 커.
근데 생각보다 우리만 올라가는 것 같아.
어디에서 개미가 뭐가 있어?
엄청 커.
그래?
봐봐. 천천히.
<laughs> 그치? 유진이 오면서 계속 웃었네, 우리.
아빠, 땀 흘리는 거.
아, 이거 얼마 안 되는데 왜 이렇게 땀 많이 나.
아유. 그러니까, 땀 많이 나는데.
<laughs> 생각보다 내려놓은 사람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내려오면 좋아지, 그렇게.
응. 점심시간 됐으니까.
당연히.
뭐가?
어?
땀 냄새나. <laughs> 빨리 가. <laughs> 벌써 힘들어요.
아니, 많이 힘들지 않은데, 더워.
더워.
야, 벌써 여름 됐다. 이제 어떻게 일하냐.
<laughs>
아유.
일 걱정하네. <laughs>
그러니까.
근데 우리는 의원님들이 계셔가지고.
뭐 많이 더워? 어?
아까는 신나게 올라왔는데 <laughs> 지금 반도 안 돼서 벌써 쉬고 또 쉬고 쉬고 또 쉬고.
근데 땀이 오빠, 야, 이게 차 타고 가면은 냄새 날 것 같은데.
괜찮아. 땀 냄새도 나고 술 냄새도 나고. 시원해? 아까 올라왔을 때는 엄청 신나게 올라왔는데 지금 또 이거 먹어. <laughs> 유진이가 말했잖아요. 먹으러 온다고. 둘이 또 쉬네. <laughs> 박유진 힘들어?
응.
아치!
그렇지.
유진이 힘들어? <laughs> 오빠는
괜찮아, 오빠는 땀이 나서 그러지.
안 힘들지 않아.
많이 힘들진 않아, 그렇다고.
<laughs> 어, 더워. 더워, 더워, 더워.
더워.
오빠, 이쪽에 올라와서 산 느낌이 받는다.
그러니까 저쪽보다 여기가 낫네.
저쪽에는 그냥 공원 느낌.
공원전.
응, 공원이 같아요. 근데 이쪽에 와서 이쪽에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저쪽에 가면은 사람이 얼마나 더 많아.
더 많을 것 같은데, 저쪽에. 근데 이정표가 조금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 너무
너무 많아. <laughs> 유진이 먹으러 오는 거야? <laughs> 여기 가는 길 맞아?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laughs> 왜 숲에 들어왔어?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뭔가 잘못했네. 야, 이건 또 길을 잊어먹겠는데.
깜짝 놀랐는데 <laughs> 왜 갑자기 숲에 들어왔어? <laughs> 여기도 아니야.
이거 아니야.
<laughs> 여기도 아니야. 저 아까 계단 올라간 길이야. 아, 유진이. <laughs> 아까 시작할 때는 엄청 신나게 하는데.
조금만 더 힘들어.
조금만 힘든다고? 아, 힘드네. 힘들어.
근데 이 짝이가 조금 낫다, 저짝보다.
어.
아, 이제 편안한 길 도착했다.
등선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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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조심해야지. 아, 드디어 편안한 길 다 왔다.
그것도 얘야. 이것도 똑같은.
오늘 사람 되게 많아.
와, 오늘은 많네. 이거 그래도 노는 날이잖아.
어, 진짜 많아.
어?
다른 산보다 <laughs> 되게 많아.
아니야, 오늘도 다른 데 가면 많을 거야.
아, 그래요?
오늘 일요일 참 뭐야.
빨강날이라서.
빨강날이야.
와, 오늘 장난 아니네. 박유진, 박유진, 뭐해? 재미있어? 재미있어? 오, 좋아? 다음에 또 올래?
아니?
<laughs> 왜?
힘들어.
재미있다고 때문에. <laughs>
와, 많이 올랐다.
여기까지,
요렇게 해서 이제 다시 내려가자.
여기 무슨,
여기가 이제 그진 센터인가 봐.
아, 여기 쉼터 그냥.
요리 가면 쉼터고, 저울로 가면 또 멀리 가고 뭐 이렇게 하는가 봐.
뭐 우리가 또 어디 쪽에 가야 돼?
다시 이제 전철역으로 내려가면 돼.
이렇게? 이렇게?
올라 안 내려와. 유진이, 자, 내려가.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면, 아.
저리 반대로 내려가. 내려가. Let's go.
Let's go.
조심해. 가자, 가자. 이제 내려간다. 이제 내려간다. 좋지? 어?
역시 아빠와 딸이다.
좋아, 좋아. 가자.
아빠는 엄마 손 안 잡고, 아, 부럽다.
<laughs>
<laughs> 응? 아빠는 엄마 손에 안 잡고 딸내미 손만 잡고 다니네요.
가자.
너무하지 않아?
내 딸 내가 손잡는데.
오빠하고 유진이랑 너무해요. 나한테. 뭐? 이럴 때는 웃어?
그럼 웃어야지, 뭐 내가 울어?
나는 얼마나 부러웠는데.
뭐가 울어?
그렇게 웃어? 아, 여기, 나 왜 이렇게 산을 좋아하는지. 산에 오면은 공기가 너무 좋고, 눈에,
응? 원통골 입고 이리 가야 되겠다.
벌레도 많고.
쉼터로 갈래? 쉼터 가면 저번에 우리 거기 가는 거야.
아, 그래? 저쪽에 가자, 그러면.
이리 가면은 다시 이렇게 내려가는 거고.
어, 저쪽에 가자.
유진이 다 보여줘야지.
여기도 가고 싶은데.
아니, 내려가는 거야, 이제.
지금 내려가는 거야. 유진이 안 왔으면 엄마 아빠가 끝까지 갔겠는데. 그치, 오빠? 유진이 오기 때문에 그냥 반만 오고 가는 거야.
아까 그 거울로 쭉 올라오면 아까 그 높은 산 나오네.
어.
이쁜 풍경 보고 싶은데.
그래, 같이 살아야 되는 거야. 너 뱃속에, 응? 세균들이 바글바글해. 같이 사는 거야. 같이 사는데 네가 이기면서 사냐.
내가 이렇게.
아, 수고했어.
좋다.
유진이 수고했어.
나 언제 탄 거 같냐?
<laughs> 얼굴 탔어?
탔지?
응, 탔어.
내려가서 이제 막걸리 한잔 하면 돼. <laughs> 막걸리 하나 하면
산 올라가는 게 위해서 얼마 안 하는데 그냥 먹으러 오기 위해서. <laughs> 그냥 먹으러 오기 위해서.
돼. 여기 금방 내려가. 유진이 먹고.
여기 다 왔어. 저번에도 여기 잠깐 쉬었는데.
네, 금방 했어. 그렇지.
그다음에 해골만 모아놓은 데 가잖아. 니네 거기 안 갔어? 아니 중국에서 여기 옥룡설사 여기 갈 때 이게 해골만 모아놓은 그 무슨 그런 데 있어갖고 막 이런 안에 이게 얼굴 해골만 막 모아있어.
옷 같은 게 묻으면 해골은 명품이야, 해골이. 이거 어디? 이건 작아요. 귀엽고 좋은 건 아니니까
반반 먹을까?
여기 우리 가서 소주 한 잔 주고.
걱정하지 마.
빨리 가.
아니 그리고 요렇게 서서 가야지.
천천히 가.
화장실 보고.
술도 먹었으니까.
아이고 맞아.
자, 잡아. 잡아.
뭐, 때가 많이 먹었어.
와,
서울장은 이렇게 술 잘 드시는
아유.
인생 멋있어 맛.
임경이가 알았대. 7월 30날. 내가 딱 카톡 쳤더니.
이게 저거야. 이게 저 뭐야.
뭔데?
모루.
모루?
모루.
어.
포도 조그마한 같은 거 있지. 산.
아, 어.
그거야, 이게. 이게 크면은 그거 나오는 거야.
어떤 맛인데? <laughs> 유진이 왜 패려?
포도, 조그마한 포도 있잖아.
쉬어? 쉬어?
산 모루라 그래, 모루.
엄청 쉬어?
원래 이렇게, 오빠는 어릴 때 이거, 오빠 어릴 때 이거 막 따먹고 했어.
소금이랑 찍어 먹는 거야, 이거. 아, 그래요?
그래서 아는 거야. 다른 사람은 잘 몰라.
배고파서 <laughs> 나와.
아니야, 그냥 새콤하니까 따먹는 거야.
그러니까 그때는 먹을 게 없어서 <laughs> 다 먹는 거지. <laughs> 맞지? 아, 유진이 어때?
응, 맛있어.
<laughs>
시원하지 않냐? 야, 이거.
뒤로 나와. 그거 하지 말고.
유진이 더워?
얼굴 한번 살짝 닦아. 그렇지. 어.
아, 시원해.
야, 씨.
아, 시원해.
좀 많이 해. 아빠한테 줘. 아빠 줘. 아빠 줘. 아빠 해줘.
아, 시원해. <laughs> 시원하겠다.
아니, 이 뒤에 사람들 있어. 조금씩, 조금씩. 라이온에서.
아니, 그러니까, 돼? 나 예스24 하거든.
원래 옛날에는
유진이 뭐 줄까? 콜라 줄까? 사이다 줄까?
콜라.
콜라? 짠! 오늘 사람이 너무 많네. 너무 많아. 저번에 왔을 때 딱 좋았는데 오늘 사람 너무 많아서 너무 시끄러워.
많은 좋아, 그래도.
<laughs> 너무 바쁘잖아.
어?
너무 바쁘잖아. 장사하는 사람이 너무 바빠잖아. 그때는 딱 뭐 주문에 뭐 딱딱딱딱 되는데 바로바로 갖다 주는데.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 안 맞는 거예요.
먹어봐, 먹어봐. 유진이 배고프지? <laughs> 오빠. 젊어. <laughs>
근데 안 하면 태양이라고 티는 안 나잖아. 티는 안 나잖아.
맛있어?
확실히 맛있네.
말을 안 하게 돼.
우리가 일부러 먹으러 오는 거예요. <laughs> 그냥 운동하러 오는 거 아니고 <laughs> 일부러 먹으러 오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또 흘러갔어.
아, 맛있다. 짠! 산에 올라가고 와서 전 먹고 막걸리 먹고.
우리 딱 오잖아.
<laughs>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좋아, 너무. 박유진, 좋아?
아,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어요.
재밌게 놀고 맛있게 먹고 <laughs> 오늘 하루 잘 보냈습니다.
맛있게 먹고.
<laughs> 바이바이.
바이.
<laughs> 바이바이.
아, 나는!
<laughs> 오, 쩔마이.
젊어이.
<laughs>